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유 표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게 세 가지 표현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 우미냐, 예스지, 마시나. 우 플러스 이 격에 어, 예스지, 무엇이 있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미냐, 예스지, 마시나. 마시나 자동차죠. 우미냐 하면은 위에 이제 제가 인칭대 명사의 이 격을 정리해 놓았는데요. 야에 해당되는 소유 대명사 이격이 미냐가 됩니다. 그래서 우미냐 나에게는 야가 아니고 우미냐 나에게는 예스지 마시나 자동차가 있습니다. 나는 자동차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두 번째로 배워 볼 표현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당연한 것들에 대해서는 굳이 예스지를 쓰지 않고 생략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우니오 크라시브의글라사 그녀는 예쁜 눈동자를 가졌어. 그녀는 눈이 예뻐. 라는 표현인데요. 일반적으로 눈은 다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이 문장에서는 눈은 눈인데 예쁜을 강조하는 거기 때문에 ESG를 생략합니다. 비슷한 예문으로, univo s i m p a t i c i n o l i z o lizo, 얼굴이죠. 얼굴은 누구나다 갖고 있는데, 그는 얼굴이 잘생겼어. 라는 표현입니다. 그는 어, 매력적인 얼굴을 가지고 있어. 이러한 표현을, univo s i m p a t i c i n o l i z o 라고 합니다. yes를 굳이 쓰지 않죠. yes를 생략 가능합니다. 오늘 배워볼 세 번째 표현은, 가지고 있지 않다를 표현할 때, niet p l u 이격을 통해 합니다. 우미냐 니에 띠까란다 샤. 까란다 시는 연필인데 나는 연필이 없어라고 표현을 할때 나에게는 우미냐. 없어. 니에 뜨 플러스 이격을 써서 까란다 시는 남성 명사이기 때문에 이격은 아나야를 붙이죠. 까란다 시에 아를 붙여서 이격을 만들면 우미냐 니에 띠까란다 샤가 되겠죠. 다음 예문입니다. 따지않나는 가방이 없어. 우따지 않은 니에 뜨 숨기. 숨가는 가방인데, 아로 끝나는 여성 명사죠. 여성 명사의 입격은 모음이나 미야키신 앙을 떼고 위나 이로 바꿔줘서 숨기가 되겠죠. 이러한 표현을 35문장 정리했습니다. 한국어로 먼저 듣고 러시아어로 어떻게 표현될지 생각해보면서 영상 들어주시면 도움이 될것 같습니다. 나는 자동차가 있어. 우미예스나 우미냐 예스티만 나 우미냐 e s 마시나. 나 볼펜 있어. 우미냐 esg 오카 우미냐 esg 오카 우미냐 esg 오카나돈 있어. 우미냐 esg 기 우미냐 esg 기 우미냐 esg 기저 여권 있어요. 우미냐 예 나는 컴퓨터가 있어. 우미냐 예 я есть 나는 새 컴퓨터가 있어. 우미냐 예 У меня есть и новый компьютер. У меня есть новый компьютер. До сетаиса? У тебя есть новая машина? У тебя есть новая машина? У тебя есть новая машина? До сиганиса. У тебя есть время? У тебя есть время? 우찌비 예스제 프레미야. 그는 일이 있어. 그는 할 일이 있어. 우니보 예스제 알아보오다. 우니보 예스제 알아보오다. 우니보 예스제 알아보다 그는 일이 있었어. 그는 할 일이 있었어. 우니보 블라 알보다 우니보 블라 알보다 우니보 블라 알보다 그는 돈이 많이 있었어우리뭘 쉬의 기이후 뭘리 쉬의 기우린 시간이 될거야우나스 무젯 프레미나스젯레미나스젯레미야우린 티켓이 생길 거야. 우나스 부드 빌리에테 우나스 부드빌리에 우나스 부드빌리에 우린 콘서트 티켓이 생길 거야 우나스 부드트 빌리에테 나 칸서트 우나스 부드 빌리에테 나 칸서트 우나스 부드빌리에나트 당신은 딸이 있나요 우스도 우바스 예스 디도치 우바스 예스 도치네 저는 딸이 있어요 나 우미냐 예스 도치 나 우미냐 예스 도치 나 우미냐 예스 도치 사샤는 잠바가 있나요 우 사슈 예스 쿠르트카 우 사슈 예스 쿠르트카 У Саши есть и куротка. Нет, у него нет куротки. Нет, у него нет куротки. Нет, у него нет куротки. Кдрнск тягай У них есть и домашнее задание. У них есть и домашнее задание. У них есть домашнее задание. 그녀는 얼굴이 예뻐요. <laughs> 그녀는 검정머리예요. <검정말이에요. 웃음> 그는 파란 눈동자예요. 그는 파란 눈동자를 가졌어요. <laughs> 저는 컴퓨터가 없어요. 우미년 니에 특한 비오테 저는 새 컴퓨터가 없어요. 저는 새 컴퓨터가 없어요. 우미년 니에 드노어 밖에 비우더라. 저는 볼펜이 없어요. 우미년 니에 떠오르치기. 우미년 니에 떠오르치기. 우미년 니에 떠오르치기. 저는 빨간 펜이 없어요. 우미년 니에 떠그라스나요? 오르치기. 우미년 니에 떠그라스나요? 오르치기. 우미년 니에 떠그라스나요? 오르치기. 저는 시간이 없어요. 저는, 없어요. 저는 돈이 없어요. 저는 큰 돈이 없어요. У меня нет больших денег. У меня нет больших денег. У меня нет больших денег. Йогена задо не Здесь нет словаря. Здесь нет словаря. Здесь нет словаря. компьютера Здесь нет компьютера. Здесь нет компьютера. This nit 컴퓨터라. 그곳엔 바다가 없어. 땀 nit 마랴. 교실에 가방이 없어. Fglasi nit 솜기. 교실에 내 가방이 없어. В классе нет моей сумки. В к л а с нет моей сумки. В к л а с нет моей сумки. 가방에 교과서가 없어요. сумке нет учебников. В сумке нет учебников. В сумке нет учебников.